아, 대본 읽기 힘드네. <laughs> 아니, 나 이렇게 어려운 말 못 써. 원래 대본이 있어야 돼. 아, 트레네는 이거 밥 먹듯이 먹는다. 아, 아이, 마우스 실수. 허허. 내 몸이 기억하네. 하도 많이 두드려 맞아가지고 <laughs> 이거에 손만 올라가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돼 버리네. 내 몸이 기억하는구나. 하도 맞고 다녀서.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루키 서버 하면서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 개선된 게 아우스터즈 텔포 건의 그 부분이
Nope.
아, 서버 줄인 것도 좋다는 의견도 있네요. 그렇잖아요. 어? 아, 나 이거 Easter egg인 줄 알았다. 팔월 십삼일인 줄 알았네. 다크에덴 그 네, 개발진 분들 힘내라고 한 번씩 소프톤 파이팅 한 번씩 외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코기님도 예, 소프톤 파이팅이라고. 예, 또 편집이에요. 나 저 나무 통나무에 숫자 써져 있잖아요. 팔일삼인 줄 알았어요. 아, 서버 축소된 대신에 몹이 많이 났으면 좋겠다. 파티 사냥이 활성화됐으면 좋겠다고 봉봉님께서 어 아까 말씀하신 그 파티 스크롤 건의 자료 수집했으니까 이거 내부에 잘 협의해서 개발팀과 논의 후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크에덴이 재밌는 이유, 저 같은 경우 다크에덴 빠지게 된 계기가 길드 형 누나들, 길드 형 누나들한테 게임을 배우면서 대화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좀 끈끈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밌는 점이 언젠가는 다크에덴 세계에서 결국엔 만나요. 그 유대감이 있던 사람들이라. 나 옛날에 어디 서버 누구누구였는데 혹시 아시냐? 그렇게 연결이 돼요. 자, 들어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요. 다크에덴 관련 유튜브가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야 다크에덴의 파이가 커지는 거예요. 노출이 잘 되고. 이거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대한민국에 실시간 인기 검색어 어벤져스보다 더 높은 게임이 있었습니다. 그 게임 이름이 다크에덴이에요. 이런 시절이 있었어요. 어벤져스 위에 대한민국 온라인 게임. 이런 날이 다시 오길 바랍니다. 자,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구 분 저 옵저버 계정으로 들어가가지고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 직접 가서 도와드릴 테니까 입장을 하는지 도와드릴 거예요. 혹시 모르는 분 계시면 채팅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입장은 어떻게 하는지, 아이템을 어떻게 얻는지. 일단 서버는 이 채널입니다. 컨텐츠 진행할게요. 갑시다.
자, 제가 카메라맨이에요. 보시다시피 제 캐릭터가 안 보이시죠? 이게 정상입니다. 왜냐, 이건 옵저버기 때문에. 유저분들이 어떻게 전투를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수단 의견 수집 완료. 이속이 왜 이렇게 빠르냐고요? 옵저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아이템이 뭔가 더 화려해졌네. 푸타잡이 가어서까지. 오늘 주제는 루키 서버 아우스터즈 플레이입니다. 자, 방제, 방제 보시다시피 신서버고요. 초보 신규 복귀 유저분들이 하기 좋은 성장 특화 서버예요. 기존 서버랑 차이를 두었어요. 자, 우리 이, 이거 아니, 피 다는 거 보면 누가 센지 알아요. 지금 보면 홍시 이분, 이분 세네요. 왜냐면 혈은기를 배우셨어요. 일단 혈은기가 있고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이분 좀 세네. 거다가 펫이 에데리, 와, 치명타 댐증 오 퍼센트 풀댐감까지 하고. 동족 무필이 제일 활성화됐죠. 이유는 모르겠어요. 재밌다고 하는데 왜 동족끼리는 말이 통하지 않습니까? 채팅을 막 외창을 하면서 막 약 올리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상하게 뱀파이어에 많아요. 아, 이분 게임하다가 지금 배달 음식이 왔나요? 가만히 계신 거 보니까. 아, 움직입니다, 움직입니다. 어, 저거 저거 따라 따라하는 거 같이 가보자 이거. 아이고, 따이. 아, 우리 철도님. 예, 아쉽게. 그리고 주님 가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자, 일어나세요. 용사요. 일어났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요. 모든 힐슬들은 오뚝이거든요. 죽여도 죽지 않습니다. 우리 마초님 뚜벅뚜벅 가면서 검술 마주치죠? 그냥 지나갑니다. 그 피 흘리는 피냄새 맡고 역시 뱀파이어야. 응? 피 빨러 가네. 피 빨러. <laughs> 하지만 기술이 너무 좋아. 슬레이어가 도망가버리는 모습. 묻힌 마초님, 다른 걸어다닌 혈청을 찾으러 다니는 우리 마초님, 타종족한테 관심 없는 우리 유저분들, 오로지 아이템이다. 아이템 먹어야 된다. 타종족은 관심 없고 몸만 치네요. 이런 걸 기획한 게 아닐 텐데 서로 이렇게 보스 몬스터를 차지하기 위한 그런 <laughs> 컨텐츠였을 텐데 뭔가 손에 손잡고예요. 다 같이 같은 편이 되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템이 우르르 떨어집니다. 알록달록 무지개 같네요. 좋습니다. 아, 이제 싸운다. 이분 마초님 쎄. 어이구, 지금 아, 소프트바. 그렇지, 저런 게 하나씩 나오지. 그렇지 그렇지. 뭘 화이팅이냐고요? 어, 데미지 봐. 어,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하마님이 피가 좀 더 높은데 몸빵이 좋아요. 에바그린님이. 와, 이거를 오, 하마님이 졌네. 그리고 뱀파분들이 스펙이 좋네요. 예, 우리 주병님 자료 치명타 넉백을 살려달라는 의견, 예, 수집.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인게임 공지 띄워주셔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반 백 명 됐네요. 후원은 안 주셔도 돼요.
후원 유도 금지, 대표님 지시사, 개발정보 유출 금지, 소프톤 사업분들 신상손 욕설 금지, 방송 컨텐츠 방해되어 요소차.
합의된 이야기 아니, 방송 언급 아, 후원유도 아닙니다. 이거 아 진짜 안 주셔. 아, 이거 난감하네. 캠 왜 가리냐고요? 나중에 여유되면 킬게요. 저번에 캠 켰더니 뭐 머리에 기름 꼈네 뭐하네, 방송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제 표정도 썩어가고. 아이고, 이렇게 트랜실 서버에서 사신이 왔어요. 옆 서버에서 건너와가지고 눈기 이백 수정 언제 하냐. 어 개발팀과 논의 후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저분들이 노하신 분들이 많아서 트랜실 대장이시라고 개발에 이야기해서 해결될 수 있도록 할게요. 차도님께서 여쭤본 거 있잖아요. 뭐 개발팀 인원이 몇 명이고, 이거는 영업 비밀이고 내부 사정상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어딜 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 이런 거 잘못 말하면 우리 식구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고 다 아시겠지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죠. 심할 써도 쓰, 쓴다고요? 역시 우리 채팅창은 활발해. 이래서 좋아. 이천십 년 이후 이거 세상 밖에 나온 적 없어요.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여벤파 쫄쫄이 시절, 남벤파 죽을 때 이런 소리 내고.
청의 지원을 받 이 용병단 파이어로 전투에 해커들이죠.
아, 아 이거 이거 못 참지 이거.
이것이 다크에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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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폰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 진짜로.
부대 노마패왕청 엑소 처리부대인.